아기마 요거 좀 넣어주세요. 잘했어요. 여기 좀 넣어주세요. 한번. 아빠 좀 도와주세요. 눌러. 이거 놓을 수 있게 잘 눌러주세요. 펴서 잘 눌러 펴주세요. 자, 이제 여기다 하나씩 넣어주세요.
두더지.
음, 이것도 넣어야 돼요. 어, 우리 단호박이랑 땅콩호박 구이 해 먹겠다. 그지? 그것도 씨 뺄 거예요? 씨는 여기다 놔야 돼요. 괜찮, 괜찮아요. 그거 잊어먹어도 돼요. 여기다 놔주세요. 씨는 여기다 모아주세요. 얘도 씨 빼주세요. 얘 번째도.